해마다 바닷물 온도가 조금씩 오르면서 양식어가들은 고수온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완도군이 올여름 어가 피해 조사에 나선 가운데 보상 방안이 마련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장혜원 기자입니다.
완도군 신지면에 있는 광어 양식장입니다. 완도군과 전남도 해양수산과학원 관계자들이 광어를 포대에 담습니다. 지난 여름 고수온 피해를 입은 광어 양식장을 대상으로 조사에 나선 겁니다. 올해는 9월까지 폭염이 이어지면서 고수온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25년째 광어 양식을 하고 있는 김 씨는 30도를 웃도는 수온에 수천 마리의 광어가 폐사했다고 말합니다.
최고 많이 나올 때는 한 4천 마리 정도. 지금 뭐 상황이 지금 현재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뭐 어찌할 방법이 없죠.
고수온주의보가 내려진 지난 8월에서 9월 사이 이곳에서 폐사한 광어는 모두 6만 마리 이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폐사한 광어가 많아 이렇게 냉동 창고에도 가득 쌓여 있습니다. 폐사한 광어는 주로 수협에서 토양 비료로 활용하지만 폐사량이 많아 처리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완도 광어양식연합회는 올여름 완도에서 200만 마리 이상의 광어가 폐사해 약 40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특약보험에 가입된 어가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데 최대 1억 원에 달하는 보험료에 1년 한도로 끝나는 소모성 보험이라 어민들 사이에서는 보험 가입을 꺼리고 있습니다. 보험 가입이 안 된 어가는 정부로부터 치어 구입비 5천만 원을 받는 게 전부여서 피해 복구에는 크게 부족합니다. 완도군은 국립수산과학원의 최종 검토 결과에 따라 전남해양수산과학원, 수협 관계자 등과 함께 다음 달 심의를 열고 보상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이제 최종 검토 결과가 저희들한테 또 회신을 하게 돼 있거든요. 빠르면 다음 달 11월 달이나 아마 심의를 개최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기후온난화로 고수온 피해는 해마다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고수온 재해보험 보장 범위를 넓히고 정부의 재난지원금도 현실에 맞춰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혜원입니다.